예, 우리 오늘 우리가 말씀은 출애굽기 20장 13절 한 절하고 마태복음 5장 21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살인하지 말라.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에 대하여 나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아멘. 뭐랄까요? 요즘은 많은 곳에서 사람들이 죽는 것을 많이 보게 되죠. 뉴스나 그런 매체를 통해서 우리가 사람들이 죽는 것을 많이 보게 되는데, 오늘 말씀처럼 살인하지 말라 <laughs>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지금 뭐 살인 행위가 전 세계 각곳에서 정말 자행되고 있죠. 뭐 중동 지역에서도 말도 못하게 일어나고 있고요. 또 뭐 여기저기 뭐 말할 수 없이 많이 일어나고, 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참으로 우리는 그런 참으로 비참한 상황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거기서 특히 또 우리가 안타까운 게 뭐죠? 북한군들이 그 소련의 용병, 러시아의 용병으로 가가지고 거기서 그냥 자기들이 여기 왜 왔나도 모르고 <laughs> 총알바지로 제가 그 뉴스에서 보니까 그 드론 있잖아요, 드론. 드론이 막 이렇게 공격을 하니까, 아유, 그 북한군 병사가 어떻게 할 줄을 모르는 거예요. 그거 얼마나 안타까운지. 참, 그런 걸 보면서 정말 북한군들이 용병으로 이제 최전방에 파견돼서 많은 젊고 또 거기에는 아주 어린 군인들도 있더라고요. 그런 어린 군인들이 죽는 것을 보았습니다. 참 비극적이죠. 비극적이죠. 서로 죽고 죽이는 살인의 현장입니다.
어쩌면 이런 일들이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발생하고 있죠. 특히 정치하는 자들 가운데서 이런 살인의 행위가 자행되고 있습니다. 목사님, 우리 정치하는 놈들은 누구 죽이진 않잖아요. 이렇게 <laughs> 말할 수 있겠지만, 왜 그런 말씀을 드리냐면, 사실 우리는 살인하면 사람을 죽이는 걸로 한정하잖아요. 살인하면 사람을 죽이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 예수님은요 그렇게 말씀 안 하세요. 살인에 대해서 우리가 좀 전에 읽은 본문처럼 살인에 대한 계명을 폭넓게 설명을 하고 계세요. 어떻게 설명하고 계시냐면, 우리가 언어적인 폭력 있잖아요. 언어적인 폭력도 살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분노하는 것도 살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관계에 있어서 소원한 관계, 불편한 관계, 그런 것까지도 모두가 살인이라는 계명 속에 우리 예수님께서 포함시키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제 그렇게 보면, 그렇게 따지자면 어떻습니까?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신 걸로 따지자면 우리는 너나 나나 할 거 없이 매일 뭘 하고 있는 거예요? 살인을 저지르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우리도요. 우리도 알게 모르게 살인을 저지르고 있는 죄인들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결국 죄라고 하는 것은요, 자신도 죽이고 남도 죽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의 값은 사망이고 상대방도 죽이고 자신도 죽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이런 분노, 비난, 이런 것도요, 살인에 해당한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항상 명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미움과 분노가 살인이라는 결과를 맺기 때문에 그것을 맺는 원인인 미움과 다툼, 그러니까 미워하는 마음, 다툼을 일으키는 그런 마음들, 이런 마음들을 우리가 자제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잘 자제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우리는요, 사실 우리가 알게 모르게 이런 죄를요, 수시로 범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항상 자각을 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도 사실 그렇잖아요. 우리가 실제로 어떻습니까? 우리가 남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대부분 어때요? 호의적으로 이야기하지 않죠. 그렇죠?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뭐 하는 걸 좋아해요? 호의적으로 얘기하는 걸 좋아해요? 씹는 걸 좋아해요? 그냥 비판하고 비평하고 이런 걸 좋아하잖아요. 이것이요, 사실은 죄가 인간에게 미치는 영향으로 가장 잘 드러나는 현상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실 빈정거리고 어때요? 비난하고 흠을 잡는데 훨씬 익숙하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에베소서 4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4장. 에베소서 4장을 봅니다. 13절에서 15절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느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그 구원을 받고 신자가 됐다고 하는 것은 뭐라고 그랬죠? 우리가 이제는 가야 하는 길이 있는데 어떤 길을 가야 되나요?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길. 우리가 예수님의 그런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나는 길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자라나는 그런 성장의 길로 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이 세상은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하는 그런 삶을 살려고 하는 거에 있어서 세상은 어때요? 교묘하게 방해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세상의 풍조에 밀려서 그렇게 가지 못하도록 우리를 계속 흔들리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세상적인 법칙에 이렇게 밀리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우리는 비난하고 흠을 잡고 누군가를 때려잡아서 자기의 위치나 가치를 확인하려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죠. 그렇게 하지 말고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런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랄지라 그 얘기죠. 이것이 뭐예요? 이것이 신앙생활이고 신자의 현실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게 있어요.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있는데, 우리가 사실 지금 전쟁터에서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잖아요. 그런데요, 그 한 사람 한 사람이요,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그 참으로 귀한 존재인가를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입니까? 한 사람의 존재와 그의 가치를 무시하는 것은 우리 하나님의 창조와 구원을 무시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어때요? 우리 하나님이 지으신 존재들이잖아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같이 다 귀한 존재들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나 우리가 함부로 비판하고 미워하고 분노하고 죽이고 이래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거는 정말 큰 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요, 이렇게 하나님과 그분의 은혜를 외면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죄 속성이요 경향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이렇게 알고 있어야 돼요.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구원을 받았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처럼 다른 사람들에게도 뭐가 필요해요? 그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어떤 그런 지식이나 충고, 이런 지식이나 충고를 가지고 그 사람을 어떻게 해요? 변화시킬 수 있다. 변화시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죠. 그것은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께서 그 어떤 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나를 사용하실 수는 있어요. 나를 사용하실 수는 있는데 내가 막 뭐라 할까요? 내가 가진 지식이나 내가 가진 그런 경험이나 이런 걸 가지고 어떤 사람들을 그 변화시켜 보겠다. 이렇게 하는 것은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 받을 때가 있어요. 그때는 어때요? 그때는 어때요? 그때는 그 겸손하게 우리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수행하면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사도 바울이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을 복음을 전해서 그들이 구원을 받았잖아요. 구원을 받았을 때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한 것이 없다는 거예요. 내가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한 게 아니고 나는 뭐예요? 우리 하나님이 맡겨주신 그 복음을 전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뭐만 했다는 거예요. 그 역할만 충실했을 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연극 배우로 얘기하자면 우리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배역에 충실했을 뿐이라는 거예요. 모든 것을, 모든 복음을 통해서 사람들을 구원하신 그것은 누가 하신 일이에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한 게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에베소서 4장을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에베소서 4장 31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한번 읽어봅니다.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멘. 여기에 나오는 말씀은요, 어떤 윤리나 도덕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게 아니고 이것은 모두 뭐예요? 신앙적인 거라는 거예요. 신앙적인 행동이라는 거예요. 신자만이 할 수 있는 것이고 우리가 이렇게 해야만 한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는 어때요? 상대방이 잘난 모습을 보면 그 잘난 모습이 어때요? 좋아요? 싫어요? 우리는요, 상대방의 잘난 모습을 그것을요, 어떻게 해요? 잘났으면 잘난 대로 이렇게 잘 받아주면 되는데 잘 받아주질 않아요. 그리고요, 상대방의 못난 것, 못난 점, 또 부족한 점들을 보면 어떻게 해요? 참지를 못해요. 참지를 못해요. 근데 그게 어떤 마음이에요? 사실은 악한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게요. 우리는 어떤 마음이 있어야 됩니까? 우리는 모든 것을 인자하게 그리고 불쌍히 여기며 용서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인간은요, 이런 참 죄성이라는 게 많아서 참 희한한 게 뭐냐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불쌍하게 여기고 용서를 했다 이거예요. 그 용서한 거, 불쌍히 여기고 용서한 거에 대해서 아, 내가 이런 사람이야 하면서 우쭐댄다는 거예요. 어? 내가.
여러분, 그렇게 불쌍히 여기고 용서했다고 해서 그것으로 자기의 우월감을 만족시켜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상대방을 위해서 하는 것이지 사랑하는 자의 자기 증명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 기독교인들, 우리 신자들의 성품이 어때야 된다고 그랬죠? 우리가 항상 온유한 자가 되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그걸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관용이나 아량, 관용이나 아량이 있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기독교 신앙에서는요, 가장 대표적인 성품이 뭐예요? 관용과 아량을 베푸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기준은 항상 어디에 있습니까? 능력과 옳고 그름의 순으로 관용이나 아량을 베푸는 것보다 훨씬 더 우선시 되어 있는데 그것은 어떻게 해요? 올바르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독교 신앙에서의 옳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옳다 그르다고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없어요. 그리고 우리는 정말 뭐가 옳은지 뭐가 그른지를요, 정확하게 판단할 수도 없습니다. 왜요? 우리는 아직도 죄성이기 때문에 옳고 그른 걸 다 어떻게 따져요? 다 자기에게 유익이 되면 옳은 것이고 자기에게 불리하면 잘못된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 옳다고 하는 것을 결정하는 것은 오직 누구에게만 있습니까? 하나님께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것은요, 옳다고 하는 것은요, 마지막 심판대까지, 심판의 자리까지 보류되어 있고 하나님만이 가지신 권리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걸 어떻게 해요? 제멋대로 막 갖다 쓰는 버르장머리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은 마지막 심판 자리가 아닌 이상, 또 마지막 심판대라 할지라도 우리가 심판관이 아닌 이상 우리는 이런 문제에서 오히려 나 자신의 신앙을 돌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 위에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이렇게 하려고 하지 말고 오히려 나 자신을 돌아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금 사는 그런 작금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각자 자기의 소견에 좋은 대로 사는 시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다 어떻게 살아요? 내 소견에 좋은 대로 살아요. 그냥 내 소견에 옳은 대로 다 행동을 해요. 특히 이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에게 많이 나타나냐면 공부를 많이 해서 자칭 지성인이라고 하는 사람들. 지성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요. 이 지성으로 인해서 그 사람들을 어떤 인간으로 만들었냐면 냉소적인 인간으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지성인들은 어때요? 무조건 반대하고 무조건 의심하고 무조건 비판하는 것이 지성이라고 이해하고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 얘기를 하니까 저 진중권 교수라는 사람이 생각을 하네요. 그 사람은 참 왜 이렇게 기가 막혀요. 정말 어떻게 그렇게 그 비난을 잘하고 의심하고 반대하고 의심하고 비난을 잘하는지 정말 기가 막혀요. 그죠? 사람을 만나서 대화할 때도 맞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무식한 사람이고 무조건 흠을 잡아야 식자이고 지성인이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요? 기독교 외에는 인류의 문제를 기독교 외에는 그 답을 낼 수 없는 그런 인류의 문제를 인간의 이성으로 해결할 수 있다라고 믿는 것 자체가 큰 잘못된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것의 부작용은 그 기독교 신앙에 대해서요. 기독교 신앙에는 이런 것이 있잖아요. 믿음, 진리, 생명. 이런 것을 얘기하면요, 그들은 뭐라 그래요? 그 자칭 지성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그걸 비웃어요. 비웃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그들은 어떻게 생각해요? 니들이 무식해서 종교를 가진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날 이제 얻어맞고서 하나님의 은혜로 기독교 신앙을 갖게 되잖아요. 신앙을 갖게 되는데도 그 사람들은 어때요? 믿음이 뭐랄까요? 하나님의 은혜로 신앙이 되어서도 계속해서 뭐를 못 버려요? 부정하고 의심하고 비판하는 일을요, 신앙생활 하면서도 버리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요, 우리는 이런 모든 문제에 대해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긴다고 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를 분명한 기초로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언제나 하나님은 어때요? 우리 하나님은 옳으십니다. 우리 하나님 어떤 분이라고요? 항상 그분만 옳으세요. 옳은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그분이 진리와 의와 거룩의 주인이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이 통일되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우리가 가지는 신앙의 보편성과 절대 권위가 모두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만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진리마저도 외면하는 사람들 앞에 우리는 어떻게 해요? 우리가 참 진리와 빛으로 서서 진리와 빛과 생명이 있음을 증언하는 우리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뭐예요? 그게 바로 신앙생활이라는 거예요. 그런데요, 우리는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나가서 우리의 적들과 우리의 반대자들과 어떤 물리적인 싸움을 해서라도 내 자리를 확보하는 식의 삶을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게 무슨 뜻이에요? 신자가 해야 되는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의 적극적인 표현으로는 어떻게 해요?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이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는 표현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골로새서 3장을 우리가 끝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2절서부터 17절까지입니다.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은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 신앙인들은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사실은 못해요. 우리는 더 이상 남을 해쳐서 승리를 얻거나 남의 것을 빼앗아 내 필요를 채울 필요가 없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뭐예요? 우리는 감사가 있고 용서가 있고 우리는 누군가에게 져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패배시킬 수 있는 것은 세상에는 없다는 거예요. 우리의 필요를 채울 것도, 채울 수 있는 것도 세상에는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필요는 다 어디에 있어요? 모두 하나님께 있으며 승리도 하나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앞에 있는 건 뭐예요? 우리 앞에 있는 것은요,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느냐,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지 못하느냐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필요를 위해 우리는 세상과 싸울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항상 어떤 생각을 갖고 있으면 돼요? 나는 지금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바로 이 계명, 살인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 계명이 가르치는 진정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살면 우리 스스로 복을 누리고 우리의 마음의 평화가 깃들고 우리는 넉넉해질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늘 이 감사와 기적으로 채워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